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그 기능 연습 일 회차 했어요. 어, 생각보다 어렵진 않았어요. 제가 운전이 처음이라서 그 <laughs> 운전좌석에 앉은 것도 처음인데, 아, 일단 저는 그 아무것도 안 밟으면은 차가 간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기능 시험의 꿀팁은 일단 시동을 걸고 드라이브로 바꾸면은 다들 그 전에 브레이크를 밟고 계셔야 된다는 거 저도 오늘 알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브레이크를 생각보다 훨씬 더 살살 밟아야 되더라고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원래 걷는 듯이 이렇게 밟았더니 <laughs> 완전 급브레이크 돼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그 처음 운전을 배우다 보니까 막 옆에서 뭐라 하시는 분이나 막 갑자기 막 위기감 조성하는 선생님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선생님이 차분하셔서 어, 뭔가 연습할 때도 되게 안정적이었어요. 마음이. 이게 마음의 평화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<laughs> 기능 연습을 하는데 이 주변이 다 풀이어가지고 <laughs> 되게 <laughs> 평화로웠어요. <laughs> 사실 제가 여기 운전 전문학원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도로주행 때문이거든요. 도로주행을 양재 쪽에서 하는데 그 여기 제가 퇴근할 때 보면 차 진짜 많거든요. 그리고 좋은 차도 엄청 많아서 여기서 운전 잘못하면 진짜 망해요. 근데 이런 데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실제로 제가 운전자가 돼서 어, 이런 도로들을 운전을 하는데 뭔가 항상 평화롭지만 않을 거잖아요. 진짜 도로는 전쟁터래요. 이렇게 도보로 다니기랑 다르다 그러더라고요. 도로면허를 딸 때 되게 막 한적한 곳에서는 훨씬 따기가 편하겠죠. 근데 실제 내가 운전자가 돼서 운전을 할 때는 그런 도로만 있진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기회가 좋은 것 같아서 여기를 이제 선택했습니다. 제가 어, 다음 주에 두 시간 더 기능 수업을 듣고 그리고 기능 시험에 합격하면 또 후기를 남기겠습니다.